안녕하세요. 저희 매장은 남성복 전문으로 하는 남성사예요. 저희는 이 매장 시작한 지가 한 삼십팔 년 됐어요. 지금 주로 이제 중장년층에서 많이 오시고 작업복도 하고 신사복도 아주 싼 건 아니지만 브랜드 못지않게 물건을 다양하게 갖다 놓고 있어요. 그러지 않아도 장사가 더, 덜 됐는데 코로나 때문에도 많이 지장을 받고 <laughs> 있어요. 더군다나 저 저희는 저 브랜드가 아니다 보니까 브랜드에 좀 튀기도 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손님들이 많이 뜸해진 것 같아요. 연세 드신 분들하고 이제 중장년층에서 많이 찾아주시니까는 외출복 같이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작업복도 많이 입고 그래요. 물건 좋은 거를 갖다 저렴하게 해드릴 테니까 남성사 많이 참 찾아주세요. <laughs>